테슬라 소식입니다.
1. 올해 1분기 후반 증자설 솔솔.
현재 테슬라 투자자들은 미래 성장 잠재력에 기대를 하고 있다. 전기차 출고 증가는 수익 증가를 촉진하며 이는 수익과 현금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 테슬라의 자금 조달 가능성을 언급하며 그 시기를 올해 1분기 후반으로 예상하는 전망이 나왔다. 투자조사 플랫폼 시킹알파는 17일 지난 몇 분기 동안 추가 자금 조달을 부정한 후 여러 번에 걸쳐 자금 조달을 실행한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자금 조달 가능성을 합리적인 이유를 들어 전망했다. 일론 머스크는 2011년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글쎄요, 테슬라가 또 다른 자금 조달을 할 필요가 없다고 확신한다고 한 이후 많은 자금이 조달되면서 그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판명됐다. 2019년 증자는 로보택시 네트워크에 필요한 자금으로만 되어 있었지만 테슬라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시장을 강타했다. 지난해 2분기와 3분기 투자자 서신에서 경영진은 향후 성장 계획 등을 충족하기에 충분한 유동성을 확보했다고 밝혔다. 보고가 있은 지 불과 몇 달 만에 50억 달러의 주식 공모가 있었는데 9월과 12월에 각각 한 번이 있었다. 현재 테슬라 투자자들은 미래 성장 잠재력에 기대를 하고 있다. 전기차 출고 증가는 수익 증가를 촉진하며 이는 수익과 현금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 테슬라는 7번의 회계 기간 동안 분기별 기말 현금 잔고가 증가했다고 보고했다. 증가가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관계없이 경영진은 성장 스토리를 계속 유지하려고 할 수 있다. 지난주 공개된 테슬라의 10K 보고서에서 경영진은 초과 현금을 투자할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다고 밝혔다. 그 결과 1월 한 달 동안 비트코인 구매에 15억 달러가 사용됐다. 이로 인해 테슬라의 무형자산 잔액이 증가하고 현금이 감소하여 포지션이 매각될 때까지 이익을 기록할 수 없다. 테슬라가 1분기에 일부 비트코인을 판매하지 않는 한 현금 잔고는 7.7% 이상 감소된다. 두 번째 고려 사항은 이번 분기에 일어날 수 있다. 1분기는 최근 몇 년 동안 테슬라의 생산량이 출고량을 앞지르는 기간이다. 2019년은 유럽과 중국의 모델 3 확장으로 인해 발생했고 지난해는 일부 코로나19 영향으로 발생했다. 이로 인해 대차대조표의 총재고가 증가하고 수억 달러의 영업현금 흐름은 마이너스가 된다. 중국 제조 모델 Y와 신형 모델 SX 차량이 제작되고 있기 때문에 1분기에 생산이 다시 출고를 앞지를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
재고와 출고 사이의 차이로 인해 테슬라는 현금 흐름이 긍정적인 상황에서 부정적인 상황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다. 테슬라가 여러 개의 신규 공장 건설로 자본 지출이 증가해 테슬라가 실제로 현재 기간에 현금을 태울 수 있는 적절한 기회가 필요하다. 테슬라의 최근 초과 현금 흐름의 상당 부분은 어떤 의미에서 반드시 지속 가능한 것은 아니다. 작년 하반기 생산량 급증으로 테슬라의 부채와 미지급금이 급증했고 이는 영업 현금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테슬라는 3분기에 14억 달러 미만의 현금 흐름을 보고했지만 위에 언급한 두 가지 항목의 대차대조표 증가는 거의 11억 4천만 달러의 현금을 만들었다. 현금 흐름은 4분기에 순차적으로 4억 7,300만 달러 증가했지만 3분기에 비해 2억 달러의 추가 현금을 제공했다. 현 기간의 최종 현금 사용은 전환사채이다. 경영진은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이 기간 동안 약 20억 달러의 현금 사용이 있었으며 이번 분기에는 14억 달러의 현금 사용이 예정되어 있다고 언급했다. 테슬라 주가가 여전히 사상 최고치에 근접한 상태에서 더 많은 전환은 추가적인 주요 현금 역풍을 초래할 수 있다. 4분기 실적 보고서를 기준으로 비트코인 구매와 채권 전환 사이에 테슬라는 올해 1분기에 약 30억 달러의 현금이 예상된다. 테슬라는 이번 자본 조달 방법으로 유럽 금리를 이용하거나 주식시장을 이용할 가능성이 있다. 프랑스와 독일과 같은 국가의 중기 국채가 마이너스로 진행되는 상황에서 회사는 쉽게 10억 달러의 부채를 뺄 수 있고 이자율 1% 미만으로 조달할 가능성이 있다. 경영진이 대차대조표상 현금의 분기별 연속 증가를 보여주고자 할 경우는 작년에 본 것처럼 주식시장을 활용하는 것이다. 비트코인 구매나 채권 전환과 같은 사안이 반복되지 않는 일일 수 있지만 테슬라가 성장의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은 향후 주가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할 수 있다.
애플 소식입니다.
1. TSMC 5나노 칩셋 애플이 독점하자. 삼성 노크하는 AMD 엔비디아.
대만 TSMC 5나노미터 공정을 애플이 독점하자 이에 떠밀린 AMD, 엔비디아 등이 삼성전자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 첨단 반도체 공정으로 불리는 5나노 미세 공정이 가능한 회사가 TSMC 말고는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밖에 없기 때문이다. 삼성전자가 반사효과를 톡톡히 보는 셈이다. 18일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TSMC의 5나노 공정 생산 반도체의 53%는 애플의 몫이다.
애플은 현재 아이폰, 맥북, 맥 등에 탑재하는 반도체 칩셋의 전량을 TSMC에 의뢰해 생산하고 있다. 또 미국 반도체 기업 퀄컴 역시 아이폰에 장착되는 5G 모뎀 칩 등을 TSMC에 맡기고 있다. TSMC 5나노 공정에서 애플과 퀄컴이 차지하는 비중은 78%에 달한다. 퀄컴, 브로드컴, 미디어텍과 함께 세계 5대 팹리스로 불리는 AMD와 엔비디아는 TSMC 5나노 공정 점유율이 각각 5%, 3%에 불과하다. 애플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는 수치다. TSMC의 매출은 53조 원쯤이다. 여기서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은 21에서 23%쯤으로 추정된다. 특히 10나노 이하 미세 공정에서는 이 비중이 50에서 80%로 치솟는다. 업계는 이 때문에 TSMC가 AMD나 엔비디아에 비해 애플을 생산 우선순위에 두고 있다고 본다. 현재 AMD는 Zen 4 아키텍처 기반의 중앙 처리 장치와 RDNA3 아키텍처 기반의 그래픽 처리 장치를 TSMC 5나노 공정에서 생산하고 있다. AMD와 PC용 CPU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인텔은 주력 CPU를 14나노 공정에서 만들고 있어 시장에서 AMD 제품 평가는 상당히 높은 편이다. 그러나 최근 AMD는 CPU, GPU를 제때 공급하지 못하고 있는 형편이다. 시장 수요는 높지만 생산 배정에서 후순위에 밀린 탓이라는 해석이 나온다. 업계 관계자는 CPU 시장 점유율 확대를 본격적으로 노리는 AMD의 생산 배정이 후순위라는 점은 본격적인 점유율 확대를 노리고 있는 AMD에는 뼈아픈 대목이다라며 AMD가 TSMC 의존을 벗어나는 시도를 할 것이라고 했다. 이 때문에 AMD는 차후 칩셋 공급망을 넓히려는 계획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가장 유력한 후보는 삼성전자 파운드리다. 현재 전 세계에서 5나노 칩셋 공급이 가능한 회사는 TSMC를 제외하면 삼성전자가 유일해서다. 글로벌 GPU 시장의 80% 이상을 장악하고 있는 엔비디아 역시 삼성과의 협력 관계가 더 깊어지고 있다. 엔비디아는 지난해 9월 첫 선을 보인 차세대 GPU 지포스 RTX 30 시리즈를 TSMC가 아닌 삼성전자에 맡겼다. 현재 지포스 RTX 30 시리즈는 화성 캠퍼스 8나노 공정 라인에서 생산 중이고 최근 5나노 이하 공정으로 만들어질 GPU도 생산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지난해 글로벌 파운드리 점유율은 TSMC가 54%로 1위, 삼성전자는 17%로 2위다. 이어 미국 글로벌 파운드리, 대만 UMC가 각각 7%로 3, 4위를 달린다. 중국 SMIC은 5%로 5위다. 올해 5나노 칩셋 수요가 본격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여겨지는 가운데 미세공정 점유율은 TSMC 60%, 삼성전자 40%로 예상된다. TSMC는 5나노 칩셋 생산 여력이 거의 full capa에 이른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이에 따라 팹리스 업체들이 칩셋 생산을 늘리려면 5나노 공정이 가능한 삼성전자를 찾을 수밖에 없다. 이 초과 물량만 흡수해도 상당한 상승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게 업계 예측이다.
하지만 이 경우 시장 주도권을 잡고 있는 TSMC에 끌려다니는 인상을 줄 수 있어 영원한 2인자, 낙인이 불가피한 데다 안정된 고객사 기반을 확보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함께한다. 삼성전자는 5나노 이하 미세공정에서 TSMC를 본격적으로 추월하겠다는 전략이지만 쉽지만은 않다. 외신 보도 등에 따르면 이미 TSMC는 애플, 퀄컴, 엔비디아 등과 3나노 공정 계약을 맺었다. 여기에 TSMC는 올해에만 31조 원을 설비에 투자할 계획이다. 증권가가 예측하는 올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관련 투자액은 12조 원쯤으로 TSMC의 3분의 1 수준이다. 업계 관계자는 TSMC의 생산 여력만 갖춰지면 고객사들은 언제든 생산을 TSMC로 옮길 수 있다며 선제적이고 과감한 투자만이 파운드리 미세공정에서의 삼성전자 우위를 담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1. 보쉬 마이크로소프트 차량 소프트웨어 플랫폼 개발 위해 맞손.
독일 자동차 부품업체 보쉬가 차량용 소프트웨어 플랫폼 개발을 위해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을 잡는다고 18일 로이터통신 등이 보도했다. 보쉬는 클라우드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차량의 제어 장치와 컴퓨터가 평생 동안 소프트웨어를 얻을 수 있도록 보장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만든다는 계획이다. 이 기술은 글로벌 클라우드 플랫폼이자 업계에선 신뢰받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기술을 기반으로 한다. 보쉬의 소프트웨어 모듈을 포함하고 있으며 2021년 말까지 차량 프로토타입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사용한다는 구상이다. 마커스 하인 보쉬 전무이사는 스마트폰에서처럼 무선 업데이트가 차량에서도 원활하고 편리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이라고 밝혔다. 두 회사는 소프트웨어 도구를 조정해 자동차 제조업체와 공급업체가 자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단순화하고 가속화할 수 있도록 협력한다는 계획이다. 한편 지난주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인 폭스바겐 AG도 자율주행 자동차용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해 MS와 유사한 협약을 맺은 바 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1. 팬데믹으로 항공물류 사업 급성장. 세계 택배 3강 부상.
아마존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에서 세계적인 물류 배송 기업으로 급성장하고 있다. 이미 세계 온라인 전자상거래, 클라우드 시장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아마존은 해당 사업이 진출한 지 6년 만에 대대적인 투자를 바탕으로 페덱스, 업스 등과 세계 3강 구도를 이룰 것이라는 전망이다. 17일 CNBC는 미국 드폴대학교 채틱개발연구소의 보고서를 인용해 아마존이 올해 6월까지 화물용 항공기 운영 대수를 기존의 2배 수준으로 늘릴 것으로 전망했다.
아마존이 직접 운송하는 항공 화물 운송 규모를 보면 사실상 업스, 페덱스 등 세계적인 물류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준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분석이다. 미국 드폴대학교 채틱개발연구소는 아마존이 올해 6월까지 화물용 항공기 운용 대수를 기존의 2배 수준으로 늘려 세계적인 물류 기업들과 경쟁에 나설 것으로 전망했다. EPA 연합뉴스. 보고서에 따르면 아마존은 현재 하루 평균 140편의 물류 항공편을 운항하고 있으며 점점 규모를 확대하고 있는 추세다. 최근 아마존이 새롭게 구매한 항공기 추가에 따라 올해 6월까지 운항 횟수가 160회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불과 1년 사이에 아마존 항공 배송 물량이 2배 이상 늘어나게 되는 셈이다. 최근엔 운송허브와 창고를 하루 하나꼴로 늘리고 있다는 분석도 있다. CNBC는 아마존은 지난 2015년 에어로스미스라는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항공 화물 배송 사업을 시작한 이후로 조금씩 운송 규모를 늘려나가다가 팬데믹이 터진 이후 백신 보급을 필두로 본격적으로 사업을 확대하기 시작했다며 미 정부 역시 백신, 의료용품 보급을 위해서는 아마존처럼 거대한 소비자 데이터를 보유한 기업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설명했다. 특히 아마존은 최근 몇 년 동안 항공 화물 운송을 빠르게 확장해왔다. 아마존은 화물 회사와의 협력 관계를 강조하고 있긴 하지만 이미 대부분의 물류를 자체 배송 처리하고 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회사에 거의 모든 상품을 납품했던 파트너들의 경쟁사로 부상하고 있는 것이다. 2019년 페덱스는 아마존과의 항공운송 계약을 갱신하지 않을 것이며 경계심을 드러내기도 했다. 실제 아마존은 팬데믹 사태 이후 대규모로 항공기를 사들이고 있다. 팬데믹 상황에서 여행 수요가 급감하면서 항공기 가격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달 아마존은 델타 항공으로부터 7대, 웨스트젯 항공으로부터 4대의 항공기를 구입한다고 밝히기도 했다. 웨스트젯 항공기는 현재 승객용에서 화물용으로 전환되고 있으며 올해 아마존 기단에 합류할 예정이다. 델타 항공기는 2022년 비행항로를 개설할 예정이며 같은 해 말까지 85대 이상의 항공기를 운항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아마존의 기단 규모는 679대의 비행기를 소유, 임대 또는 전세하고 있는 업스와 항공기 572대를 보유한 페덱스와는 격차가 아직 크다. 다만 아마존이 end-to-end 물류 방식을 활용해 배송 서비스에 대대적인 투자를 단행할 경우 아마존의 성장세가 페덱스, 업스의 성장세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높다고 외신은 분석했다.
나녹스 소식입니다.
1. 나녹스 국내 투자자 해외 주식 순매수 1위.
SK텔레콤이 2대 주주로 있는 의료영상 전문기업 나녹스가 국내 개인 투자자의 해외 주식 순매수 1위로 꼽혔다. 나녹스는 한국예탁결제원을 통해 확인한 결과 미국 등 해외 주식에 직접 투자하는 개인들을 빗대어 부르는 서학개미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종목인 테슬라를 제치고 나녹스가 전거래일 기준 순매수 1위를 기록했다고 18일 밝혔다. 나녹스가 한국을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라는 점을 공개 선언하며 국내 투자 계획과 2대 주주인 SK텔레콤과의 전략적 협업 범위 확대 등 공개 내용들이 호재의 신호탄을 쏘아올린 것으로 분석된다. 테슬라는 예상외로 4위로 이름을 올렸다. 최근 나녹스는 국내외 기관 투자자 대상 온라인 기업 설명회를 통해 한국에 약 4천만 달러의 투자 계획을 밝혔으며 사업 본격화를 위한 한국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현재 나녹스는 용인의 3,600평 규모의 부지를 매입하고 반도체 제조 공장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투자금은 공장 구축과 시설 확충, 인력 채용 등을 위해 사용될 계획이라고 밝혔다. 란 폴리아킨 대표는 나녹스의 핵심 기술인 싱글 소스에 대한 미 FDA 승인 과정을 최우선순위로 두고 있다고 밝혔으며 기업 설명회 이후 글로벌 최대 규모 투자기관인 블랙록, 아크인베스트 등이 지속적으로 추가 매수하고 있고 모건 스탠리, 알리안츠 등 해외 기관 투자자들도 유입되는 것으로 알려졌다.